여1 기하, 제13장 유다의 왕 아시아의 아들 이와스의제23 년에 예우의 아들 요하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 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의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벗의 아들 여러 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놓아서 늘아람왕 하시엘의 손자 그의 아들 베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하므로 여호아와스가 여우 여호와께 간구하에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르왕이 여호와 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장마당에 티끌같이 대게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만 명 외에는 여호와 하스에게 남겨두지 않냐였더라. 여호와 하스의 남은 사적과 해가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않냐였느냐. 여호와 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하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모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삼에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러 밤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네 아버지여 내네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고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쏴서 하여 고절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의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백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음소서 곧 집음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것이니이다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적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뀌며 모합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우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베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우스의 아들 요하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베나다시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여호아스가 베나다스 세번 쳐서 문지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제 14장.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 제 2년에 유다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다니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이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여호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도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우의 손자 여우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요호아스에게 사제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시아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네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집밥을 안느니라 네가 애덤을 쳐서 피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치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시아가 듣지 아니함므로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시아가 유다의 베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베세메스에서 아하시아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왕 아마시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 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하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아마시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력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아스의 아들 요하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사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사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느냐. 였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마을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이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백성이 아사라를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샤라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유다의 왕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요아스의 아들 여로밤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약을 해 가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드바스의 아들 여로밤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전 가드 헤벨 아미떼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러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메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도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여호사의 아들 여러보암의 손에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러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싸운 업적과 담의 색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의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 15장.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 27년에 유다 왕 아마시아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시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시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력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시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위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되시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시라의 제 38년에 여로밤의 아들 스가레가 사바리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너버스의 아들 여로밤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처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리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와께서 예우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우시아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대 의 아들 무나헴이 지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문하햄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 벤 분열을 갈랐더라. 유다왕 아시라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문하햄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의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버세 아들 여로보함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하에 문하엠의 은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3개씩 내게 하여 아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아스르 왕이 되도록 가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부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시라 제오0 년에 므나헴의 아들 부가히야가 사마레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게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버세 아들 여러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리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에를 죽이되 길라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부가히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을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시라 제52년에 르말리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 0년간 다스리며 여와께서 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바세아들 여러 범아메 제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아스르 왕 디글라빌레세리 와서 이온과 아벨벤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루아과 갈릴리와 납달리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아스르로 옮겼더라. 후시아의 아들 요담제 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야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왕 우시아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임무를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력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라왕 르신과 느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상사되고 그 아들 아스가 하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1 6장 르말야의 아들 베가 제 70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스가 왕이 되니 아스가 왕이 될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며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게 정직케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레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내었으었으나 등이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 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아스르 왕 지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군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아스르 왕에게 예물을 보냈더니 아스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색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루로 옮기고 또 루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아스르의왕 지글라 빌레세를 만나러 다메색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담에 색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담에 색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담에 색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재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곧 성전 앞에 있던 또 재단을 새 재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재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에게 명령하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이큰 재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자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 재단은 내가 죽게 여줄 일에만 쓰게 하라하며 제사장 우리아가 아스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스왕이 물두멍 받침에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놋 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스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스가 행한 그 나무 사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윗성의 그 열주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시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 17장 유다의 왕 아스 하제 12년에 엘리아들 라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군영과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수르의 왕 살만에셀에 올라오니 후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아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아수르 왕이 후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아수르 왕이 올라와 그온 땅에 두루다니고 사마리아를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웠었더라 후세아 제9년에 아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한라와 하벌과 메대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당에서 인도해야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사람의 기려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윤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 붙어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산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 박사랑 같이, 그것 모든 산당에서 분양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선지자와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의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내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들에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 같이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짓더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이럴 성신을 경배하며 또바하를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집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교렇게 하시며 노략꾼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러 범에 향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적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아스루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스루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막과 스벌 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보내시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아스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아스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한 사람이 와서 베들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와 호 경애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서급에서 그렇게 하여, 하벨론 사람들은 숲고 느봇을 만들었고, 구 사람들은 네르가를 만들었고, 하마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바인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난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 땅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산 땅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딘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윤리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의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윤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와를 호경외하고또그아로새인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에 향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제 18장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 3년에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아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그를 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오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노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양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누우 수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아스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왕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아스르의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애웠었더라. 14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히스기야 왕의 제6년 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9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됨에 아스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아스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한라와 하벌과 메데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왕 제14년에 아스르의왕 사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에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아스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아스르 왕이 곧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아스로 왕에게 주었더라. 아스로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모 뭐 수도 곁곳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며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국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사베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시스기아에게 말하라. 대왕 아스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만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핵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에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에구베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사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형아군데 이제 너는 내주 아스로 왕과 내게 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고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와의 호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와께서 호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틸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샘나와 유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군대 아랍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에 듣는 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납사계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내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고. 사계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아스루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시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서급이 아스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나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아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자가 있느냐? 한막과 아르바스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벌와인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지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졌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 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니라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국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킴과 석유관 샘나와 아사베 아들 사간 여호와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계의 말을 전하니라.